자, 이게 보면 AN의 합이죠. 뭐 AN이든 뭐든 간에 합이잖아요.
네.
그쵸?
네.
그러면 이걸 SN으로 잡습니다. 그럼 항상 SN 빼기 SN-1은 AN이다. 이렇게 외우는 게 아니라 SN 빼기 SN-1은 일반항이다. 여기가 어떤 모양이냐에 따라서 네, 이제 일반항을 구할 수 있다.
네.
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SN 빼기 SN-1을 하면 AN이 나오는 구조가 되겠죠.
네.
그래서 SN은 이거고요.
네.
그 다음 SN-1은 이렇게 합시다. 이거지?
네.
N-1 나오면 이거죠?
네.
로그 2의 n제곱 빼기 n이다 라고 합시다. 그럼 이게 an이 되겠죠.
네.
그럼 얘는 로그 2의 n, n 빼기 1 분의 n, n 플러스 1 단 n은 2 이상이 되겠죠.
네.
이해가셨습니까?
네.
그러면 S1은 A1은 뭘 선택하냐? S1을 선택하겠죠.
네.
S1은 1이네요. 여기는 아예 1을 넣을 수 없는 구조죠?
네.
그래서 지금 봤더니 얘는 A1, A3, A5 이렇게 나오는 수열이네요.
네.
그쵸?
네.
그러면 이거는 N2 이상부터는 다 넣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n 대신 여기다가 n2n 플러스 1을 대입합니다. 미안 미안. A3부터 나오네요. 2n 플러스 3이네. 맞지? 2n 빼기 1인 줄 알았다. 됐어요?
네.
상관없어요. 어차피 n에 1 못 넣죠.
네.
<clears throat> 아, 미안 미안 미안. n에 1 넣는 게 아니라 a1이 안 나오죠. 이거 해도.
음.
그쵸. 그래서 다 써먹을 수 있는 식이 되는 겁니다. 여기서 a1이 못 나오는데 n 대신에 2n 플러스 1 나오면 어차피 a1이 안 나오는 구조예요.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?
네.
그래서 뭐 a 2n 플러스 1은 로그 2에 2n 플러스 1 빼기 1이 되겠죠.
네.
그 다음 2n 플러스 1 플러스 1이 되겠죠.
네.
그래서 로그 2에 2n분의 2n 플러스 2라서 n분의 n 플러스 1이 되겠죠. 됐니?
네.
그러면 1 대입하면 뭐예요? 1부터 대입하는 거 맞지?
네.
아, 로그 2에 1분의 4, 2, 그 다음 플러스 2 대입하면 그 다음 3 대입하면
2분의 3, 3분의 4.
이런 식으로 가는 건데 한번 찝찝할 수 있잖아요.
네.
맞죠? 확인 한번 해봅시다.
네.
여기에다가 어차피 이 시그마를 풀면 A3, A5, A7 이렇게 가는 겁니다.
네.
그러면 여기에다가 그냥 3 넣으면 로그 2에 2분의 4죠.
네.
로그 2에 5 넣죠.
네.
4분의 6이죠.
네.
그 다음 7 넣죠.
네.
로그 2에 6분의 8. 또 똑같은 거 나오는 거 맞니?
네.
1분의 2, 2분의 3, 3분의 4.
네.
그래서 선생님 생각은 틀리지 않았다 라는 거. 그럼 얘는 이제 이걸 없애고 이걸 생각해서 넣는 거잖아요. 그래서 쭉쭉쭉 어디까지?
로그 2 n분의 n 플러스 1.
로그 아니죠. 15까지.
아, 15분의 16.
이렇게 되겠죠.
네.
이해가셨습니까?
네.
그래서 로그들의 합은 진수들의 곱이 되겠죠. 없어지는 규칙이 위, 아래, 위, 아래, 위, 아래. 앞에 한 개 살아남으면 뒤에 한 개 살아남는다. 결국 로그 2에 16이 되니까 답은 4다.
음.